안녕하세요. 수업 요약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진행을 좀 하다 보니까 약간 수업 자체에 대한 것보다는 뭐랄까 제 수업, 영어 수업이랑은 상관없이 다른 것에 대한 얘기들이 좀 됐는데요. 아이한테 오늘 뭐 했냐고 물어보니까 학교에서 수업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 쉽냐라고 물어봤더니 사회가 아니라 그 역사만 어렵대요. 그리고 역사가 어렵다는 얘기는 되게 시사하는 바가 커요. 어떤 얘기냐면 나는 무언가를 선택적으로 기억하는 방법을 잘 알지 못합니다에 똑같은 말이거든요. 그래서 뭘 해줬냐면요. 물론 영어는 다, 수업은 다 영어로 진행이 됐고요. 이걸 지금 진행을 조금 해봤는데 오늘 카드를 좀 같이 만들어 봤어요. 예를 들어서 역사 시험에 뭐가 나올까를 생각을 해봤을 때 이런 게 나올 거예요. 조선의 연도, 몇 년부터 몇 년까지 조선이 있었고, 그 다음 조선의 몇 대 왕이 누구인지 이런 것들 순서 외우는 게 아마 있을 것이고, 예외적으로 태조 이성계는 외워야겠죠. 그 다음 예종, 정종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왕, 총 왕의 숫자와 몇 년 동안 유지되었는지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있냐고 물어봤더니 장영실이 발명한 자격루라는 물식 얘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또 더 나아가서는 이게 왜 두 개가 있지? 아이고, 잘못 만들었네요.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상관없습니다. 3. 그리고 앙부 19 뭐 이런 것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늘 배운 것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거를 프리뷰로 볼 수 있는데 여기 4개가 존재하잖아요. 빈칸을 뚫어 놓은 거예요. 일부러. 뭐뭐뭐. 이 장영실이 태어난 날짜는 정확히 기록이 없어요. 근데 죽은 날짜는 1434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앙부일구와 자격루를 만들었다. 근데 제가 문장을 만들다 말았네요. <laughs> 아무튼 그렇게 돼 있고, 이런 식으로 빈칸을 하나씩 따로 두는 거예요. 장영실은 몇 년도에 태어나, 몇 년도에 죽었는지도 기억을 해야 되겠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걸 만들어준 거예요. 하나씩. 그래 놓고 이거를 지금 숙제로 추가를 시켜줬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제가 뭘 원하는 거냐면 아이에게 자기가 어렵다고 했던 것이 왜 어려운지, 실제로는 이게 왜 쉬울 수 있는 건지에 대한 인과 파악을 할 만한 기회가 주어지질 않아요. 클 때까지. 클 때가 이제 대학교 때까지 그런 게 잘 주어지지 않습니다. 이제 좀 여유가 생기면 그때 돌아보게 되는 건데, 그걸 먼저 좀 맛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별로 한 게 없이 그냥 선생님이 였다가 넣어줬을 뿐인데 난 또한 선생님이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는데 그렇게만 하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외워지는구나, 매일 하면은. 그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좀 넣어줬고요. 다음에 보강할 게 있으면 이것도 조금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마 이만큼 넣어놓고 분명히 깨달을 거예요. 나 왜 다른 애들보다 역사를 잘 하지? 라고. 그리고 나서 깨달을 거예요. 아, 여기다 그냥 넣기만 하면 되는구나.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 솔직히 아이가 배우길 원했던 거는 영어라기보다는 기억력에 대한 이해입니다. 그리고 저는 조선, 그러니까 저는 역사랑은 전혀 관계가 없는 사람이에요. 진짜로. 역사를 별로 안 좋아했던 사람입니다. 암기 과목 자체를 싫어했던 사람인데, 예를 들어 조선이 몇 년도부터 몇 년도까지 존재했다라는 거를 저는 몰랐거든요. 오늘까지도. 깜짝 놀랐어요. 앞자리수 보고. 근데 저는 이걸 외웠어요. 어떻게 외웠는지 말씀드릴게요. 저는 뇌에 대한 이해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기억의 궁전을 사용하는데 화사, 간디, 허각, 하이 이렇게 해서 각각의, 그러니까 네 명의 존재를 두 글자로 외웠어요. 그리고 각각의 초성은 숫자를 갖습니다. 그래서 화사는 1, 3이라는 숫자를 갖고 간디는 9, 2라는 숫자, 그 다음에 허각은 1, 9라는 숫자를 갖고 하이는 1, 0이라는 숫자를 갖습니다. 저는 이렇게 외워요. 그래서 조선은 1392년부터 1910년까지 존재했습니다. 네, 맞을 거예요. 아마 보여드릴까요? 1392에 이거 그냥 갖다가 잘라내고 여기다 붙여넣기 할게요. 맞죠? 네, 저는 이렇게 외워요. 이미지로 외우기 때문에 기억력 보존율이 훨씬 높아요. 이렇게 그냥 외워놓고 저는 한 15일 뒤에 갑자기 기억하고 싶어도 기억할 수 있어요. 그게 기억의 궁전입니다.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아이에게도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 요약은 여기까지 할까 합니다. Kenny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